사람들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주기로 유명한 오은영 박사. 대화의 희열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시청자 중 누군가가 오은영 박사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. 저는 벼락치기형이에요. 어른이 되면 이런 버릇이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. 근데 여전히 고치지 못하고 있어요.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? 그러자 오은영 박사는 이렇게 답했다. 보통 사람들이 숙제나 일을 미루면 보통 게으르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완전히 반대예요. 게으른 게 아니라 잘하고 싶은 거죠. 잘하고 싶은 기준이 높아서 제대로 못해서 적당히 해서 창피해질 바에는 차라리 안 하는 게 낫겠다. 완벽하지 못할 거란 두려움에 일을 시작 못하는 거죠. 하지만 이 사람들에게는 늘어져 있는 게 불안과 긴장을 낮추기 위한 행동입니다. 해야 하는 걸 알고 있어서 마지막에는 긴장을 확 올려서 죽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. 긴장을 평소에 삶의 근원적인 에너지로 사용하는 겁니다. 근데 이걸 죽음의 선이 아니라 삶의 선으로 바꿔야 해요. 안 하면 죽는 선을 하면 살 수 있는 선으로 당기는 연습이 필요한 거죠. 원래 유능하고 잘하고 있으니까요. 게으른 게 아니에요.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. 누군가는 이 말에 뭐야, 그냥 좋게 말하는 거네 라고 비관적으로 바라볼 수도 있다. 단순한 말장난에 불과한 거 아니야 라고 여기며 저런 말은 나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전혀 해결하지 못할 것 같았던 난제를 관점을 180도 바꾸어서 해결의 물꼬를 텄고 내담자에게 큰 도움을 줬다는 것이다. 오은영 박사의 가장 큰 장점은 이게 아닐까 싶다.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해주는 것보다는 전혀 다른 관점으로 문제를 보며 본인이 직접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. 삶도 이와 마찬가지다. 같은 문제라도 내가 어떻게 보냐에 따라 평생 해결하지 못하는 난제가 될 수도, 한순간에 쉽게 풀 수 있는 1 더하기 1 같은 문제가 될 수도 있다. 인생을 변화시키기 위해선 관점을 바꿔야 한다. 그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로, 이것 때문에 안 되는 이렇게 하면 어떨까로. 명심하자. 어떤 문제든 우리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해결해 나갈 잠재력이 있다.